레릴랑마루죠. 뭔가 좀 아쉬워하는 최성일 선수 표정이 보이는데요. 좀 풀어내야지요.
그렇죠. 이제 첫 경기에서는 승리를 거두면서 이 두 번째와 세 번째도 본인이 원하는 그림이 그려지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실패를 하게 된 거잖아요. 사 세트 레릴랑마루는 저그에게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공격 후 수비가 아니라 수비 후 공격이 돼야 됩니다.
네. 저 어윤수 선수는 딱 이번 경기에 다시 한번 각 잡고 펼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경기 준비 끝나네. 네 번째 대결을 시작합니다.
Welcome to G S L.
네 번째 대결 레릴랑마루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 진영 어윤수 선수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수,
예전 그 강력한 포스를 보여주기 위한 준비가 돼 있지요. 자, 오늘 일 세트 경기에서 좀 흔들렸습니다만 그 이후에 복구를 하고 자신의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어윤수예요.
네, 이제 어윤수, 어, 어윤수다운 그런 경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죠.
네, 이에 맞서는 다섯 시는 최성일 선수.
케이티 롤스터 트러스트,
뭔가 조금씩 어긋나면서 들어오는 공격 막아내지 못해요.
일단 빌드를 준비함에 있어서 정말 잘 준비했다라는 생각은 계속 드는데 활용 정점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점을 하나 찍어야 되는데 점이 너무 아쉬워요. 두 번째 경기는 센터 싸움 타이밍을 너무 잘못 잡았고 세 번째는 예언자만 살려줬으면 되는데 계속해서 흘리고 포자 축소에 잡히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런 판단들이 좀 아쉬웠습니다.
견제까지 좋았습니다만 그 이후에 들어오는 병력을 받아내지 못한 경기를 내준 최성일 선수입니다.
네, 특히 뭐 프리온 당구의 경우에 중앙 지역으로 이제 서로 제이 확장끼리 만, 그, 맞부딪혔을 땐 동선이 아주 가까워져요. 그래서 이제 정면 공격이 자주 나오는 맵인데 그걸 이제 약간 최성일 선수가 간과했던 점도 있었고요.
일단 어윤수 선수는 기분 진짜 좋겠습니다. 대각인 걸 떠나서도 최성일 선수가 정말 안정, 안전적으로 시작했거든요. 사실 노관문 더블을 해줘도 되는데 어윤수 선수 입장에서는 한 가지를 배제했습니다. 투관문 빠르게 찌르는 사도를 배제하고 노모 트리플을 가져갔을 때 최성일이 노관문 더블을 해줘야만 어떻게 상황이 비슷하게 또는 서로 얼추 맞춰가는 플레이가 나오거든요. 지금 당장에는 어윤수 선수가 앞선 경기보다 확실히 부유하고 시작 자체에 주도권이 있네요.
네. 그렇죠. 이번에 확장을 먼저 신경을 썼고요. 내려와서 아래쪽에 부화장 올린 걸 확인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프로토스가 평소에 보기 힘든 빌드를 쓰는 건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저그가 무난하게 최적화해버려서 뭐든 일단 한 번 맞고 바로 내려가 버리면 그 프로토스가 좀 막기 어려운 점도 있고요. 특히 이 맵에선 그냥 바퀴히드라 쥐어짜기도 가능하거든요. 정면 쪽이 상당히 넓다 보니까. 그래서 좀 최성일 선수가 약간 이번, 이번 경기만큼은 그래도 초반부터 중반까지는 무난하게 수비해주면서 중후반 이후를 도모하는 것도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수정탑을 본진 아래 구석에도 꼭 지어줘야 돼요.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배주머니 업그레이드하고 바로 삼 센티미터 드랍하기 편한 맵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놓치게 되면 박령우 선수가 보여준 것처럼 압도적인 피지컬에 밀릴 수가 있습니다.
사도 하나 나왔죠.
트리플 체제 안정적으로 자원을 가져가려는 움직임인데, 어,
어? 사도의 역할이 중요한데 오늘따라 첫 번째 사도들이
예,
첫 번째 자손이 좀 약하죠 지금.
많이 약해요.
예.
네.
이런 아들 둔 적 없을 거예요, 프로토스는.
원래 굴하지 않아야 되는데 굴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이 킬까지는 했죠.
근데 이게 노모 트리플을 한 저그를 상대로 이 킬을 냈을 때는 사실 어윤수 선수가 아 그래 줄게! 이 마인드밖에 안 되거든요.
음, 네. 아까 전에는 no kill 일 데스가 있어서요.
여기서
네.
그렇죠. 그리고 아 이게 사도가 계속 들어가서 잡히게 되면 안 되거든요. 살려줘야만.
이번에 하나 지금 빠지는 걸 좀 노리면서 들어가. 오,
이게 사도가 못 살아가게 돌아가면 어윤수 선수가 지금 저글링 생산된 걸로 수배가 아니라 공격을 갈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노모 트리플을 해서 부유한 저그가 프로토스를 상대로 압박까지 가하면 최성일 선수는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자, 그럼 이제 예언자!
오,
원조 일꾼 학살자.
예.
사도 전부터 군단의 심장부터 일벌레 학살자로 유명했거든요.
조금 예, 학살은 예언자가
네.
아 근데 예언자 잡히면 잡히면 안 돼요, 예언자.
정말 기가 막히게 했거든요. 예.
일단 뭐, 어, 오 킬 정도 하고 예언자가 살아남았으면 이 정도면 준수한 성과죠.
그렇죠. 이 정도면 정말 정석적인 예언자의 킬수가 된 겁니다.
네.
네.
사도가 조금 창피했는데 그래도 예언자는 잘 해줬네요.
이것 때문에 말씀드린 거거든요. 오른쪽, 아 왼쪽 아래쪽에 수정탑을 지어줘야만 저글링 드랍에 안 흔들리고 이거에 흔들리게 되면 앞마당 쪽에 또 저글링이 난입이 돼요. 그렇게 되면 최성일 선수가 준비하는 타이밍이 절대 못 나옵니다.
어, 자 이거.
예언자로 흔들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래쪽에는 드랍이 준비가 되고 있고요.
오, 그래도 많이 잡긴,
어어어.
어.
어, 그래도 많이 잡았네요.
일곱 개인데 여기서 만회하죠?
이 문, 문제는 이거죠?
이게 만회하는 수준이 아닌 정도로 이득을 거두고 있습니다.
네.
프로토스가 사실 앞마당 지역 쪽에 가스를 좀 늦게 채취를
어?
어우.
하면서 관문을 빠르게 늘려줬거든요. 한 번에 찌르는 타이밍을 준비하던 거였는데 정말 죽도밥도 안 됐죠.
예. 저글링 또 들어가면서 병력과 싸움을 걸고 있고,
<laughs> 네. 빈틈이 있긴 있죠, 방금 입구.
예, 여기 또 탔어요.
그리고 상대방 본진 쪽에 저글링이 난입해서 탐사정이 일을 못하게 한 걸 떠나서 본진 쪽에 테크가 안 올라갔다는 것도 확인했잖아요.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바퀴링 쥐어짜내면 됩니다.
네. 자, 아래쪽으로 들어간 견제에서 소소한 좀 이득을 거뒀고,
음. 이거 이제 이, 이, 어, 그냥 이런 양상이 오래 지속되면 프로토스가 좋을 건 없습니다. 저그는 트리플을 계속 돌리고 있고요. 프로토스는 아직 앞마당 상태에서만 멈춰있기 때문에 이건 최성일 선수가 지금 사도로 뭔가 성과를 내야지, 그렇지 못하면 이후에 히드라리스크 등장했을 땐 도저히 타이밍 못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이걸로 일, 일벌레 열다섯 개 이상 못 잡으면 바퀴링 내려오는 거에 타이밍 못 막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양방향, 오!
엄청 피해 입혀야 돼요.
잘, 잘 들어갔어요.
양쪽으로 들어가서 이번에는요, 유효탄 날리나요?
본진 잘 들어갔어요. 네, 이쪽은 막히는데 본진을 많이 잡았어요.
열한 개, 열네 개,
본진.
와, 열네 개 여기서 꽤 잡아요.
이거,
꽤 잡습니다.
열다섯 개.
이게 정말 큰 성과입니다.
이건 사이오닉 이동으로 다시 한번 앞마당 쪽으로.
예.
네, 미리 좀 썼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이제 결국 정리는 될 것 같지만 그 나름대로 성과를 올리긴 올렸어요.
예언자 잡히면 안 돼요.
네, 거기 예언자도고요.
예언자가 살아있어야만 저글링, 저글링이 내려오는지 바퀴링이 내려오는지 바드라가 내려오는지 체크를 해줄 수가 있고 또 정치장 소물로 수비를 하는데 용이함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저 예언자의 갖고 있는 필요성은 정말 중요합니다.
네. 열여섯 개 이상을 지금 잡아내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네, 일벌레를 더 많이 잡지 못했으면 지금 생산되고 있는 일벌레 중에 일부는 바퀴로 바뀌었을 겁니다. 여기서 바퀴를 찍었으면 바퀴 저글링 히드라로 바로 내려갔을 텐데요. 지금 최성일 선수의 수비 병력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내려왔으면 수도 약간 부족한데 이제 그 질에서도 좀 프로토스가 밀리잖아요. 그래서 위험할 뻔했지만 생각보다 그래도 일벌레 많이 잡게 되면서 최성일 선수가 시간을 많이 벌었습니다.
네.
여기서 대군주가 또 막히네요. 사실 일벌레를 한 오십 개에서 오십오 개 정도 맞춰주게 되면 부화장 세 개에서 병력을 쥐어짜낼 수 있거든요. 그렇게 타이밍을 잡아볼 수가 있었는데 대군주가 잡혔고 그것 때문에 타이밍을 잃은 상태에서 최성일은 다시 한번 운영을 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죠. 들어간 견제가 절묘하게 지금 맞아떨어지면서 일벌레를 상당수 제, 어, 제거했고, 자, 그 분위기를 최성일 선수가 지금 몰아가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무난하게 한다고 하면 그 황혼의 이후에 돌진광전사에다가 불멸자 집정관 모아주면서 아주 이제 그 무난한 조합을 갖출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어윤수 선수가 계속 일벌레 욕심을 내면서 최성일 선수에게 정말 충분하게 체제가 준비될 것 같습니다. 또 일벌레 찍었어요.
네.
그럼 어윤수 선수도 이제 부화장을 추가로 이제 확장 지역에 지어주면서 이왕 일벌레 계속 이렇게 찍어준 거 그냥 더 경기를 길게 보는 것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최성일 선수는 지금부터 한 이 분 정도는 탐사정을 생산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생산을 하게 되면 저그 타이밍 러시에 밀릴 수가 있어요. 분광기로 병력을 뺐기 때문에 저걸로 피해를 입히면서 한 번에 수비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기 위해선 탐사정을 찍으면 안 되는데 생산을 하게 되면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신경 재구성, 발사 업그레이드. 자, 공격 타이밍에 힘을 주고 있는 모습이고, 최성일 선수는 견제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분광기로 시간을 벌어줘야 돼요. 저글링이 이제 센터에서 올라오게.
네.
예.
근데 어차피 당분간 저그가 지금 공격 갈 의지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열두 개의 바퀴.
그렇다면 네, 이런 공격이 흔들려서는 절대 안 되죠.
이러면서 대군주가 또 막혔는데 대군주가 막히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광물 남는 거 차라리 부화장 한 개 더 늘려서 궤도조선소처럼 병력 양산할 수 있는 체제부터 구축하는 게 좋습니다.
네. 자, 발사업과 신경 재구성 업그레이드가 이제 완료가 됐고요.
네, 칠 킬? 어, 이 정도면 많이 잡았고요. 여기서 사도가 살아서 또 분광기 타고 분광기가 숨어있기만 하면 그럼 저그가 또 못 내려갑니다. 그럼 프로토스가 돌진 업그레이드 완료시키고 불멸자에다가 이제 집정관 고위기사까지도 확보할 수 있는 거죠.
병력 조합을 구축하고 있는 최성일. 한 번의 견제로 여덟 개 일벌레를 제거했습니다.
최성일 선수도 서서히 손이 풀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분광기 견제를 통해 시간을 벌어줬고 또 둥지탑이 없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불멸자와 돌진광전사에만 집중을 하고 있어요. 가시적으로 라인을 긋는 순간 타이밍을 잡고 뚫어버리겠다는 거죠.
음, 어윤수 선수가 일단 자원을 남겨놨죠. 어? 한 번 더 일벌레?
음.
이거 촉수까지 지어서 아예 수비형 저그를 가겠다는 건지는 모르겠는데요. 아예 공격 의지가 당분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냥 지금 아홉 시 쪽에 확장을 좀 가져가면서 활성화를 준비하는 모습을 어윤수 선수 보여주고 있죠.
이모, 이 맵은 길목이 좁지가 않기 때문에 저그가 가시적으로 후반을 보기보다는 오히려 공격적인 플레이가 좋거든요. 근데 수비를 바라보게 되면 최성일 선수에게 너무나도 큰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고민을 좀 했네요. 상대가 정확히 뭘 뽑는지를 확실히 보고 난 다음에 그 병력 비율을 맞추려고 해서 인구수는 미리 뚫어놓고 이제 자원을 아껴놓고 있었던 것 같은데 상대 병력을 방금 확인하자마자 바로 바퀴를 좀 더 더 많이 눌러줬죠. 이건 광전사의 비중이 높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네. 올라오는 병력 보죠. 천막 쪽으로 들어옵니다.
근데 이거 최성일 선수가 세시 지역 쪽에 연결체를 지어줬기 때문에 무리하는 판단이 되면 안 됩니다.
가시지옥 없어요.
만약에 여기서 무리하게 되면 지금 저기 있는 히드라가 가시지옥으로 변태되고 공격적인 가시지옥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어? 그렇죠.
어우.
폭풍은 일단 나름대로 잘 들어가긴 했는데 문제 이제 막타가 들어가대요. 불멸자 버틸 때.
막타, 막타.
네, 추가 열두 개 바퀴가 생산되고 있고요.
자, 이거 가시지옥 준비되기 전 타이밍이라서 적어도 좀 까다로운 타이밍이긴 했어요.
네, 일벌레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타이밍을 좀 막아내면 후속타가 좀 나오게 되고요.
어, 근데 불멸자가 너무 쉽게 정리됐는데요, 일부가.
어. 네, 일벌레 동원하면서 들어오는 병력을 끊어내고 있는 어윤수 선수예요. 아, 불멸자 지금 세 개 남았는데.
오.
이러면 히드라는 바로 가시지옥으로 변태할 수 있죠. 감시탑 잡자마자
예. 자, 태워서 좀 도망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시지옥으로.
네, 좀 안전하게 뒤에서 하겠죠. 프로토스가 몰아칠 생각인지 아니면 뒤로 완전 뺀 건지를 모르기 때문에 안전하게 뒤에서 준비하는 것 같고요. 일벌레를 계속해서 또 다시 눌러주고 있는 걸 보면 어, 아직까지 그래도 어윤수 선수가 이 경기를 아직 내가 완전 주도할 수는 없다고 조금 전까지 본 것 같습니다. 또 일벌레 찍었죠.
네.
특히 방금 이제 병력 나올 때 이제 불멸자가 때려주는 걸 일벌레가 대신 맞아주면서 막아줬기 때문에 그거에 최적화를 맞추는 것 같고, 지금은 근데 시간을 더 주면 안 돼요. 세시 지역 쪽에 멀티가 있기 때문에 어윤수 선수도 공격적인 플레이가 한 번은 나와서 세시 지역 쪽을 깨야만 본인이 원하는 후반을 바라보고 수비적인 플레이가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은 공격 타이밍이에요.
네. 아홉 시 추가 확장이 지금 잘 돌아가고 있고요. 일벌레 추가 생산과 더불어서 히드라를 뽑아내고 있죠. 가시지옥까지 갖추고, 아, 하나 흘리면 안
이거 아, 불멸자 이러면
아이고!
되죠.
아까운데요. 어, 이거 저
아깝죠.
이거 흘리면 안 되는데
예.
네.
이게 지금 프로토스 병력이 백이십밖에 안, 백삼십밖에 안 돼요. 저거는 이백이기 때문에 이거 막으려면 언덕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냥 세시 쪽 포기하고 분광기로 시간 벌면서 서로 간에 가난한 싸움이 되자라고 노리는 게 낫습니다.
네. 불 깨고 싸움 준비하고는 어윤수 선수입니다. 병력 갖추고 있어요.
야, 세 시 안 치고 여, 여섯 시를 치는데 이렇게 되면 충원 병력 세 시를 바로 보낼 수도 있는 거고요.
이백 병력. 네. 자, 폭풍이 장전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러면서 아홉 시 쪽에 분광기가 떨어지긴 했는데 지금 센터 쪽에 집중하는 게 훨씬 중요하거든요.
예.
아, 어윤수 이거에 병력 빼나요? 안 빼는 게 훨씬.
가시죠.
오, 그래도 이게 네.
자, 절반을 빼나요?
어, 근데 분광기 터지면 안 돼요. 그래서
어, 어,
아, 이거
분광기 터지면 바로 내려갑니다.
아이고.
이거 혹시 어윤수 어윤수 화면 볼 수 있나요?
깨졌어요, 분광기.
세시 지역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셋이 모르죠.
네, 이라면 어,
이게 셋이 알고 있었으면 셋이 지역부터 파괴하고 내려가는 게 훨씬 낫거든요. 근데 여기에 힘을 주게 되는 건 오히려 최성일 선수에게 시간을 주는 게 됩니다.
네.
네.
그렇죠. 지금 세시 쪽이 아직까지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어윤수 선수 그걸 모르죠.
어, 네, 이 길목을 통과하는 게 프로토스도 어렵고 저그도 어려워요.
아우.
함부로 이제 이 어, 좁은 길목을 들어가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외곽적인 확장 가져갔을 때 이제 그걸 보통 노리거든요.
네, 이제 올라가서 좀
이제 알아, 이제 이제
이제 알았.
보내요.
이제 이제 확인하는 거죠.
가시지옥의 언덕 아래 입구 자리 잡아주려고 하다가 정말 우연찮게 확인한 건데
그렇죠. 여기는 사, 상당히 넓은 지역이거든요.
뻥먹고 알먹고가 되는 거죠.
네.
지금 병력 양산하고 있습니다. 몰아칠 준비 끝났어요.
장전되고 있지요. 이백 병력 계속 몰아칠 준비.
게다가 분열기가 없으면 저가 몰아치기 조금 더 수월합니다.
네. 이건 지금 아홉 시 쪽에 활성화 끝냈잖아요. 병력 충원은 문제 없어요.
네.
이건 이제 어윤수 선수가 큰 실수를 하더라도 이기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건 질 수가 없어요.
네, 가시지요.
그렇죠.
내려오는 게 지옥입니다.
아무리 불멸자 집장관이 저 가시지옥 정리하는데 발군이라고 해도 받쳐준 유닛 없으면 얘네들도 못 들어갑니다.
그렇죠. 이게 브루드 시절부터 연탄발 조이기로 유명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 많이 완벽하게 좀 조여놓다 보니까 못 내려와요.
네, 아 이거 저게 무서워서 이제 결국 분열기를 갈 수밖에 없는 건데, 하지만 요새 또 뮤탈리스크나 이런 다른 유닛 때문에 함부로 분열기 못 간다는 점, 이 점을 어윤수 선수가 결국 네, 이렇게 완파시킬 수 있는 요소가 됐습니다.
네. 그렇죠. 이 히드라 러커 체제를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입구 쪽을 자꾸 좀 몰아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죠.
확실히 앵그리 윤수답게 첫 경기에서는 좀 아쉬웠지만 두 번째 세트부터 네 번째 세트까지는 지제
시제 어윤수! 자, 이번 경기 가시지옥과 히드라로 입구 쪽을 잡고 승리를 따냈습니다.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코드 S 진출을 확정진 어윤수예요.
네, 오늘 최성일 선수가 은근히 좀 상대하기 난해한 그런 그 빌드를 꺼내들고 나왔기 때문에 좀 이제 당황한 점도 이제 적지 않아 있었을 것이고, 게다가 어, 그 대군주가 막히는 이런 장면들이 몇 차례 나오면서 스스로도 경기가 조금 안 풀린다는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중반 이후까지 왔을 땐 어윤수 선수가 확실히 자신의 그런 그 위치에 맞는 그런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었네요.
네, 일 세트 경기에서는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에서 자신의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따냈지요. 어, 텍사스에서 오신 분도 오늘 어윤수를 응원을 하기 위해 자, 이렇게 찾아주셨는데 어윤수 선수가 올라간 걸 지켜.
텍사스에서 어윤수가